당구 교실로 당구 배우러 오세요.
당구교실이 3분기가 끝나고 4분기 10월, 11월, 12월이 4분기 시작됐나 봐요. 오후반은 시스템 중심, 그리고 4구보다도 3구를 좀 중심으로 그렇게 아시고, 그래서 볼 시스템을 오늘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론을 몰라서 못 치는 게 아니에요. 당구가 연습이 안 돼서 못 치는 거지. 김 선생님, 볼 시스템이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아, 그래요? 야, 배운 사람들은 달라.
아니, 저 유튜브 많이 봐가지고.
아, 유튜브를 보시는구나. 어디, 뭐 보시는데요? 네, 또 당구 박사는 안 보세요?
아까
당구 박사도 보세요?
네.
그럼 내용을 굳이 설명드릴 필요도 없겠네요. 알고 계시니까. 볼 시스템은 4구에서 그리고 3구에서도 많이 쓸 수 있는데 전형적인 배치가 이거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거를 무회전 상단 당점으로 빨간 공의 오른쪽 2분의 1을 맞히면 이게 맞아지거든요. 그랬을 때 오른쪽에 맞고 이렇게 나오는 게 기울기가 4칸 기울기예요. 4칸 기울기라는 건 이해하시죠? 그래서 이거를 볼 시스템 상으로 아, 4칸 기울기로 보내야 되는구나 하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기 때문에 4칸인데 두께를 설정할 때 무회전에 4다, 8분의 4, 약분해서 2분의 1이다 생각하고 치는 게 볼 시스템이거든요. 자, 그래서 무회전 12시 방향 중상단 당점 무회전으로 두께 2분의 1 부드럽게 치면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자, 요거를 한 사람이 두 번씩 쳐보죠. 뭐 3쿠션을 배우시고 싶으세요? 4구를 배우고 아무거나도. 아, 그러세요? 아, 여기 저기 당구교실 한다고 하는 그 광고 보셨구나. 어, 그럼 부천이 아니세요? 아, 고양시에서 오셨어요? 아니, 일산에서 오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 한 달 이상을 못 오시던데, 멀어가지고. 멀기도 하고 좀 뭐 일도 생기고 뭐 그러셔서 하겠죠. 그래도 뭐 전철이 있으니까. 당구 박사의
BPS를 이용하여 빠르게
실력 향상하세요. 자, 이 경우에는 볼 시스템을 아신다고 하셨으니까 이걸 만약에 계산을 해서 친다 그러면 결국 두께 얼마에 회전 얼마 주고 쳐야 된다라는 계산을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답을 얼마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3팁 최대
네.
7.
어우, 7. 오케이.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이야, 대단하시다.
네?
독학하신 거잖아요. 이야,
아, 안 됐네?
진정, 그렇죠. 네. 한 번 더 쳐보세요. 진정한 당구 동호인이라고 할 수 있네요. 그리고 여기처럼 이렇게 당구대 바닥에 이렇게 내용을 표시해 놓고 가르쳐 주는 데는 세계 최초입니다. 네.
두꺼운데도 가네. 이거 그냥 최대법으로 해야 돼요. 당점으로 되죠.
자,
한 번 더 해야 돼요.
한번 치셨어요? 이걸 볼 시스템으로 계산하면 흰 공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건 기울기 제로거든요. 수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빨간 공의 오른쪽 맞고 여기에서 출발하는 공이란 말이죠. 이렇게. 그럼 이 기울기가 얼마냐 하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7은 3 더하기 4, 3팁의 회전, 두께는 4, 8분의 4. 이거를 기울기로 따지면, 기울기로 따져서 생각을 하는 건데, 흰 공의 오른쪽을 맞춰야 되니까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거는 첫 번째 쿠션에 들어가는 게 기울기가 수직이에요.
숙제만 많이 해요.
수직은 기울기가 없다, 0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빨간 공을 맞췄을 때 여기서 출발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출발하는 것도 아니고 이쯤에서 출발하잖아요. 여기 맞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 기울기가 얼마냐면 이게 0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거는 7칸의 기울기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 7이라는 수를 두께하고 회전의 조합으로 생각하는 게 볼 시스템이라는 계산법이거든요. 그러면 7을 만드는 수가 3 더하기 4도 있고 2 더하기 5도 있고 1 더하기 6도 있는데, 3 더하기 4의 경우에는 3이라는 거를 회전, 즉 3팁의 회전을 주면 4는 8등분한 것에 대한 4라고 생각해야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쪽 장쿠션이 8칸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 공의 두께를 8등분을 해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8분의 4다라고 생각하면 약분하면 2분의 1. 그러면 3팁 2분의 1 치면 이렇게 간다라는 계산이거든요. 자, 그래서 3팁 두께 2분의 1을 맞추면 되는데, 지금 김 선생님도 처음에 실수했듯이 계산하는 건 조금 하면 쉬워요. 근데 공 맞히는 게 어려워. 그렇죠?
두께 맞지.
네, 두께 맞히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고 두께를 맞춰야 되냐면, 이게 2분의 1이 맞는 거거든요. 근데 무회전을 주고 2분의 1을 맞힐 때는 큐 끝을 이렇게 겨냥하면 되지만, 3팁의 회전을 이만큼 주고 2분의 1을 맞힐 땐 이렇게 겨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회전을 주고 치면 공은 회전을 준 반대 방향으로 좀 꺾여서 진행하거든요. 이거 아시죠? 스쿼트 현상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를 겨냥해서 치면 되게 두껍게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보다 살짝 스쿼트가 일어날 걸 감안해서 조금 바깥쪽을 겨냥해서 쳐야 돼요. 그래서 3팁 두께 2분의 1 겨냥해서,
아, 안쪽으로 맞고 이렇게.
원래는 일로 가야 되는데 이게 좀 어려워요. 이 배치가. 정확하게 맞히기가 이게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여기에 맞고 이렇게 가잖아요. 이 거리가 당구대에서 대각선이기 때문에 가장 멀어요. 그래서 내가 당점을 어떻게 줬느냐에 따라서 공이 가다가 이쪽으로 휠 수도 있고 이렇게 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두께가 2분의 1보다 조금 얇게 맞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아무튼 뭐 4구라고 하면은 맞은 건 맞은 거니까. 자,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고 두 번씩만 더 쳐보죠. 이번엔 좀 얇게 맞았죠. 스트로크를
짧게 쳐야 저기 뭐 더 기울기가 많이 가는 거 아닌가?
그렇지 않아요. 지금 스트로크 방식이 김 선생님은 이렇게 치신단 말이에요. 짧게. 그렇게 치는 것과 이 정도 쭉 치는 것과 공의 성질이 달라지거든요.
네.
짧게 치면 이거 뭐 정확하게 얘기하기가 어려운데 짧게 치면 아마도 커브가 좀 일어날 확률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지금 이 큐거리를 이렇게 수평으로 잡기 어려우니까 이렇게 얹어서 뒤에를 좀 살짝 들고 칠 수 있거든요. 그럼 큐의 각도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각도가 형성됐다는 얘기인데, 그런 상황에서 짧게 치면 얇게 맞아요. 그리고 길게 내밀면 두껍게 맞고 뭐 그런 현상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공이 내가 원하는 두께가 맞냐 안 맞냐는 내가 형성한 큐의 각도 그리고 회전량, 당점에 따라서 다르게 맞을 수 있어요.
아, 얇게 맞아.
그거는 큐의 각도가 이렇게 좀 세워져 있어서 그래요. 큐의 뒤를 좀 내리고 수평에 가깝지만 조금 들어있는 요 각도를 유지하셔야 돼요. 그리고 한 선생님은 오른발을 이쪽으로 내미셔야 돼요. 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네.
얇게 맞을 수밖에 없죠. 이렇게 여기를 향해서 끝을
음, 네.
쭉 내미세요. 쭉. 여기까지 내미셨는데, 평소에 공을 칠 때 이 스트로크의 길이를 많이 연습하셔야 돼요. 이 정도로. 그러니까 길이가 너무 길어도 실수가 많이 나와요. 짧으면 공의 성질이 이상해지고, 너무 길면 이것도 실수가 많이 나와요. 적당히 길어야 되는데 어느 정도 길이가 좋냐면 제가 봤을 땐 10cm, 15cm 정도예요. 요 정도. 요 정도가 제일 안정적이에요. 두께가 잘 안 맞죠? 당구를 잘 치냐 못 치냐는 두께를 잘 맞히냐 못 맞히냐의 문제예요.
정확한 이론과 배치도를 가지고 반복 연습해야 빠르고 실력 향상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여기까지 끌어쳐야 되는데 뭐 이걸 볼 시스템으로 생각하기는 어렵지만 일단 그냥 먼저 이게 득점이 만약에 3쿠션으로 쳐서 득점이 되려면 이 정도에 와야 되거든요. 이 정도에 오려면 이만큼은 가야 돼요. 이렇게. 네. 그러면 자, 보세요. 여기 맞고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 기울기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으세요? 여기서 출발하는 공이다라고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나 기울어져 있잖아요. 이거는 볼 시스템으로 계산을 해서는 이 10이라고 하면은 3 더하기 7이 10인데 3팁 주고 8분의 7을 맞춰야 되잖아요. 8분의 7이라는 거는 오른쪽 맞힐 수 있는 가장 두꺼운 두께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두께가 매우 두꺼운 두께를 쳐야 되는데 매우 두꺼운 두께를 부드럽게 치면 2분의 1로 맞은 놈처럼 여기로밖에 안 가요. 그러니까 매우 세게 쳐야 돼요. 두꺼우면서도 매우 세게 쳐서 여기까지 보내야 되는데 이렇게 치는 건 좀 볼 시스템에 맞지는 않고 이거는 볼 시스템으로 생각하기보다는 끌어치기다 라고 생각을 하고 쳐야 되거든요. 여기까지 보내는 끌어치기다. 그러면 당점을 좀 내려야 되겠죠. 3시 30분 정도? 3시 30분 정도. 그리고 회전은 많을수록 좋을 것 같아요. 3시 30분 3팁에 최대한 두껍게. 자, 두 번씩 쳐보세요. 두 번씩. 3시 30분 3팁 두꺼운 두께를 세게.
이거 너무
회전이 없네요. 회전 한 번 더. 회전이 없어요. 회전이 없다는 건 치는 순간, 예, 치는 순간 공의 중심을 쪽을 친 거죠. 3시 30분 3팁을 3시 30분 3팁이라면 이 정도인데 끝까지 여기를 당점을 유지해서 치셔야 돼요. 얇은 것 같아요. 얇은 것 같아요. 두껍게.
잘했다 이거.
네.
나이스.
자, 다음 분. <laughs> 왜 이렇게 두껍게 치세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요. 일어나 보세요. 이 두께를 맞추는 것에 대한 개념을 잘 정립을 해 놓으셔야 돼요. 이게 2분의 1 맞히는 거죠. 이게 8분의 7 정도 맞히는 거거든요. 그러면 무회전으로 칠 때 여기를 이 정도 향해서 치면 8분의 7이잖아요. 무회전으로 칠 때. 2팁, 3팁. 무회전에 8분의 7 맞히는 겨냥법이 여기인데 오른쪽 2팁, 3팁. 이 정도 향해서 치시는 거예요, 지금? 혹시 이렇게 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자꾸 두께 맞죠. 두껍게 맞죠. 한 선생님은 이 오른발이 자, 제 설명을 듣고 쳐보세요. 지금 한 선생님은 이 오른발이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그래요?
이렇게 돼 있으면 몸이 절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여기 그래도 서울, 뭐 영등포, 구로 이쪽에서는 좀 오시는 분들이 계셨었거든요. 의외로 배울 만한 데가 없나 보더라고요. 편하게 배울 만한 데가.
당구 박사의 BPS를 이용하면 재밌고 쉽게 배울 수 있어요.
당구 교실로 당구 배우러 오세요.